네, 3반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학 시작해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 6단원 직육면체의 부피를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일단 부피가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부피란 차지하는 공간이다 이야기를 했고, 굳이 따지자면 비슷한 말이 크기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자의 부피는 안에 들어가는 공간을 따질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혹은 안에가 꽉꽉 찬 상자를 말한다면 쌓기나무로 쌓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부피를 비교하는 방법에 우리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상자의 높이를 비교하는 방법이었죠. 얘는 밑면 아니고 밑면 넓이가 같은 경우에 높이를 비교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밑면의 넓이를 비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우는 반대로 두 상자의 높이가 같은 경우였죠. 그런데 높이랑 윗면 넓이가 모두 다르다. 그러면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었죠? 그렇죠. 똑같은 단위를 놓고 그 단위 몇 개가 들어가는지 혹은 몇 개로 만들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해서 부피를 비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20쪽이네요. 일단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가의 부피가 더 크다, 나의 부피가 더 크다 이런 식으로 나타냈었지만 오늘부터는 부피를 아예 수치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먼저 단위를 정하고 넘어갈게요. 부피를 구할 때는 부피만의 단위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 가지 단위를 초등학교 다니면서 많이 배웠죠. 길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위 배웠어요? 밀리미터, 센티미터, 미터, 킬로미터 이런 애들 배웠죠. 그 다음에 넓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위 썼나요? 얘는 제곱밀리미터, 제곱센티미터, 제곱미터를 썼습니다. 오늘은 부피의 단위까지 배울 거예요. 좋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자면 우리 부피를 비교하기 위해서 길이를 비교할 때가 있고 넓이를 비교할 때가 있어요. 일단은 높이 나타낼 때 센티미터 쓰죠. 우리 이전 시간에 썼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밑면의 넓이 나타낼 때는 우리 제곱센티미터 썼었죠. 지난 시간에 부피를 비교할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제 부피는 어떻게 구할까요? 봅니다. 부피를 나타낼 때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육면체는 어떤 거였죠? 그렇죠. 각이 아니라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은 직육면체를 정육면체라고 했습니다. 우리 육면체는, 직육면체는 모서리가 모두 몇 개예요? 그렇죠. 모든 모서리는 바로 12개입니다. 12개. 12개 선분의 길이가 모두 똑같다는 거예요. 뭘로 똑같다요? 다 1cm래요. 이런 12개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1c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단위로 할 때 이렇게 써요. 우리 시리즈가 하나 더 생겼네요. 길이, 넓이는 2를 썼고요. 부피는 3을 씁니다. 얘는 세제곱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여기까지 하면 가로, 세로, 밑넓이가 1제곱센티미터인데 거기에 이제 뭐가 더해졌어요? 높이가 더해져서 센티미터가 하나, 둘, 세 개가 됐죠? 그래서 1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지금 손끝에 이만하게 있는 거 보여요? 이게 바로 실제 1세제곱미터의 정육면체의 부피입니다. 손톱만한 게 보여요? 이 사람의 손톱이 큰 편인지 작은 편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일단 손가락 한 마디보다는 덜 큰 것 같습니다. 그쵸? 아주 작아요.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물건 중에서 부피가 비슷한 물건을 찾아보면 뭐가 있을지 한번 봅시다. 후보 1번은 수학책, 2번은 필통, 3번은 책가방, 4번은 리모컨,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은 각설탕입니다. 모양도 그렇지만 오늘은 모양을 따지는 날이 아니라 크기를 따지는 날이니까요. 지금 이 중에서 여러분들의 손톱 크기와 가장 비슷해 보이는, 손톱보다 약간 손끝 부분의 크기와 가장 비슷해 보이는 물건 뭔가요? 그렇죠. 당연히 각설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는 각설탕과 부피가 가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1세제곱센티미터가 이렇게 작은 크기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121쪽이에요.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해봅시다. 우리 이제 직육면체 부피를 나타낼 수 있는 단위 세제곱센티미터를 배웠기 때문에 이 단위 부피를 가지고 몇 개인지 수를 세어서 부피를 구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3번과 되게 비슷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난 시간 3번은 뭐였어요? 단위를 정해서 상자를 만들고 그 상자를 만드는데 단위가 몇 개가 쓰였는지 생긴 거고 몇 개가 쓰였는지 세어본 거고요. 오늘은 그것의 단위를 이렇게 아예 정해놨습니다. 쌓기나무의 수를 세어보라고 하니까 수를 세어보죠 뭐. 몇 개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입니다. 그러면 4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띄어 읽기 잘 하셔야 돼요. 4세제곱 센티미터. 그래도 4세 제곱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띄어 읽으시면 안 돼요. 4 띄우고 그 다음에 세제곱 센티미터는 한 번에 읽어주셔야 돼요. 여기 볼까요? 여기는 1층에 4개인 것 같고 2층에도 4개인 것 같으니까 4, 2, 8이 되겠고요. 여기도 1, 2층으로 나눠보면 1층이 6개, 2층도 6개, 6, 2, 12, 12 세제곱 센티미터. 숫자 말하고 단위 말하기 전에 살짝 쉬어주시는 센스를 발휘해주세요. 얘는 1층밖에 없으니까 세기 쉽네요. 4, 3, 12개. 얘도 12세제곱 센티미터. 그렇다면 얘랑 얘는 크기가 같은, 부피가 같은 직육면체가 되겠습니다. 모양은 매우 다르지만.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얘기했던 12층짜리 한 층이 2층까지 있으니까 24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됐나요? 그러면 우리 수를 선생님이 방금 셌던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은 가로에 몇 개인지, 그 다음에 세로가 몇 개인지 세서 어떻게 해줬어요? 두 개를 곱해줬고요. 그쵸? 그래서 12가 나왔죠? 4, 3에서. 그 다음에 여기 가장 마지막에 센 거 보면 12를 1층으로 봤을 때 이거의 전체가 몇 층까지인지를 세서 또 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4를 구하는 과정을 보자면 4 곱하기 3을 먼저 했고 그다음에 이 1 자체를 곱하기 2를 해줬어요. 그래서 식을 굳이 따지자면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겠고 이것을 따지자면 4는 뭐였어요? 가로. 그쵸? 그 다음에 3은 뭐였어요? 세로. 그쵸? 그 다음에 2는 층수니까 우리 길이로 따지자면 높이의 쌓기나무 개수가 되겠네요. 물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이건 선생님 방법이고요. 그쵸? 얘는 선생님 방법이고 여기 있는 친구들은 다 어떻게 세고 있어요? 한 층씩 차례로 세었대요. 그럼 1층 몇 개, 2층 몇 개 이렇게 셌네요. 여기 있는 친구는 한 층에 있는 쌓기나무도 일일이 셀 필요가 없어. 아마 선생님처럼 센 것 같아요. 그쵸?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선생님은 이 방법이 가장 익숙하고 간편해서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만의 방법이 있다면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셨나요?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가 변하면 부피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준을 놓기 위해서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그릴게요. 네, 여기 선생님이 쌓기나무를 표시해 봤는데요. 좀 선이 삐뚤어졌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한 층에 몇 개예요? 4개씩 두 층이니까 부피는 8이 되겠습니다. 우리 위에서 아까 했었죠. 가로가 2배가 되면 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가로를 2배로 만들어 볼게요. 가로를 2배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가로가 원래 2개였는데 4개로 만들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8개짜리가 2개가 되니까 16이 됩니다. 그럼 가로가 2배가 되면 2에서 4가 됐죠? 부피가 지금 8에서 16이 돼서 2배가 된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쵸? 두 번째는 가로와 세로가 각각 2배래요. 그럼 가로도 곱하기 2, 세로도 곱하기 2네요. 우리 가로가 2고 세로가 2였으니까 각각 곱하기 2씩 해주면 어떻게 돼요? 가로가 4, 세로가 4가 되네요. 그려보죠 뭐.
지금 이거 펜이 끊기네요. 계속. 셋, 네. 뭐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되려나 봅니다. 우리 세로는 두 칸이었어요. 그쵸? 괜히 욕심냈네요. 두 개까지만 그리면 되는데. 나머지는 보기 좋게 지워주고요. 네, 원래의 부피는 얼마였어요? 8이었습니다. 새로운 부피를 구해볼게요. 한 층이 몇 개가 됐어요? 4, 4, 16개가 됐고 두 층이니까 32가 됐네요. 그러면 8에서 32가 됐으니까 부피가 몇 배가 된 거예요? 네, 4배가 되었네요. 선생님, 가로 곱하기 2, 세로 곱하기 2가 돼가지고 얘네도 4배예요. 네, 그렇게 됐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가로, 세로, 높이에 어떤 수를 곱하면 부피도 그 수를 곱한 것만큼 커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A 선생님, 다른 것도 그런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하나 더 그려보죠 뭐. 이번에는 가로랑 세로랑 좀 다르게 할까요? 이렇게 한 층짜리 해볼게요. 가로가 2배면 가로가 그러면 부피가 3개에서 6개가 됐으니까 2배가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가로도 2배, 세로도 2배 해볼게요. 그러면 가로가 원래는 3개였다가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세로가 원래 하나였는데 2개로 늘려볼게요. 짜잔. 층은 안 늘렸으니까 한 층이에요. 그쵸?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원래 부피 3에서 12가 됐으니까 아까처럼 똑같이 곱하기 4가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기억해 주시면 되죠. 가로, 세로, 높이 어떤 수를 곱하면 2배는 곱하기 2, 그 다음에 곱하기 2 곱하기 2는 곱하기 4. 그쵸? 그러면 부피도 그 수를 곱한 것만큼 커진다 까지 오늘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 오늘 첫 번째 배운 것은 부피의 단위를 배웠습니다. 부피의 단위는 1cm까지 쓰고 뒤에 오른쪽 위에 조그만하게 3을 써서 읽을 때는 1 띄우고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배운 것은 단위 부피인 1세제곱센티미터가 몇 개인지 세어서 직육면체의 부피를 알 수 정확하게죠 있다. 이게 두 번째 우리 수업 내용이 되겠고요. 다음에 3번 마지막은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의 어떤 수를 곱하면 부피도 그 수를 곱하는 것만큼 커진다. 이렇게 오늘 세 가지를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시간까지 부피 구하는 방법에 대한 수업이 이어지기 때문에 수학 익힘을 풀지 않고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학 익힘 없고 문제만 간단히 풀고 수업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